안녕하세요, 홍진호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수능 전날 일곱 시 사십 분인데요. 이제 고삼 친구들이 학교를 갈 시간이죠. 근데 제 출신 고등학교에서 되게 특별한 수능 응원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잠깐 취재하려고 가는데요. 이제 수능 당일에도 진행이 되지만 뭐 고삼 그때 가서 취재하기에는 고삼 친구들한테 방해도 되고 물론 그러겠죠. 그래가지고 네, 수능 전날인 오늘 이렇게 고삼들한테는 방해 안 되도록 조심스럽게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따 봐요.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Hell nah. 언제나 그랬던 나는 잘 나갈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그렇게 살다가 날만 못 가서 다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Hell nah. 언제나 그랬던 나는 잘 나갈 것 같아.
Hold up. 망하기는 개뿔개뿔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부정적인 개새끼들아. 내가 너라면 말할 시간에 움직일 거고 그건 손가락이 아니야 멍청한 새끼들아. 네 집이 못 산다고 불평 말고 도끼 얘기 새겨들어. 인기 많고 싶으면은 내 얘기를 듣고 콰 형의 랩을 듣기 전엔 고추한테 경고하고 들어. 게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직 그지마 할 말 또 있으니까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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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린 망할 수가 없지 뭐 다 흘리는 몰타. 도끼는 차를 너무 많이 사서 다 나열하기 귀찮아.
아닌데 아닌데.
콰 형은 벤틀리를 사고 에스엘에스를 타지도 않잖아.
타는데 타는데.
미안하지만 내 차에 타지마. 내가 가에서 한 말은 모두 다 뻔 없어. 너의 자리는 여기에 because you're not my squad. 또 너네 모두 불보듯 뻔해. 너넨 다 똑같아 bitch I wanna but 나는 내 성격상 너네가 간 길은 쳐다도 안 보네. 얻어 걸린 성공 때문에 떴던 새끼들은 매일 뜨고 지는 석양 갖고 나눠주가 되길 원해.
이제 학교에 도착했는데 수능 응원을 할 고일, 고이 아가들이 이제 목을 불어터라 수능 응원을 할 텐데 이제 그 친구들을 위한 음료수 같은 걸 좀 사다 주려고 잠깐 마트에 들리려고 합니다.
자, 자 이렇게 해주세요. 네 개나 샀더니 엄청 무거워요. 그치만 그래도 우리 수능을 보는 친구들을 응원해주는 친구들을 위해, 뭔가 좀 이상한가? 수능 보는 친구들을 응원해야 되는데, 아무튼 학교에서 보겠습니다. 이제 슬슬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되게 어수선한 소리 들리시나요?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안녕하세요. 이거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저희 선배님들을 위해서 이제 수능 합격 기원 해드리려고 저희 자발적으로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는.
아, 자발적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강압적인 거는 없었고?
아, 그런 거 절대 아니고 이제 저희끼리 이제 힘을 합쳐서 선생님께 길을, 선배님들께 길을 드리고자 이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이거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인가요?
네, 대대로 내려온 전통이고 저희가 이제 계속 계승해 나갈 겁니다.
아, 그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